네, 안녕하세요. 로또로빈입니다. 일요일 점심들 어떻게 맛있게 드셨죠? 937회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늦었는데요. 네, 어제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 지방에 그 사촌동생 결혼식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와, 단풍물 때문에 그런 건지 차가 엄청 막힙니다. 한 50분 거리를 한 2시간 걸린 것 같아요. 네, 어차피 뭐 마지막 단풍놀이라 그러니까 안전하게들 아직 안 갔다 오셨는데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네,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아, 뭐 이런 거 저런 거 둘째치고 그냥 곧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술입니다. 지난주에 20대 19다. 근데 하나 차인데 멸적으로 예상은 되지만 조금 요새 흐름이 좀 강하게 나와서 조금은 염두에 두고서 그냥 접목을 한번 붙여보자 라고 했는데 29번이 나왔네요. 네. 지난주 제 <clears throat> 고정 몰빵수였는데 예, 예상대로 나와줬습니다. 자, 이번 주를 보면은 지금 출이 21회, 멸이 18회거든요. 그러면 이제 차이가 3 차이가 납니다. 3. 그럼 이걸 좀 맞춰야 되는데, 그럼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1, 2 이내로, 1 이내로 그 근접해 있는 거는 그 출멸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3 정도 이상에서는 어느 정도 좀 맞춰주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졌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한 3 정도 지금 범위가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예상을 해볼 이번 주 해당 코스는 조금 약하게 보고 네, 접목을 한번 돌려볼까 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할 계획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잘 참고하셔서 다른 분들 것도 한번 참고를 하셔가지고 저보다 확률적으로 접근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의견을 좀 잘 판단을 하셔갖고 접목을 시키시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예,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937의 예상 코스는 네, 10, 20, 30, 40, 네, 0끝입니다. 요 0끝 저는 좀 약하게 보고 네, 접목으로 돌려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계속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께 감사드리고요. 구독 한번 꾹 한번, 좋아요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약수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지금 당첨번호가 7, 11, 13, 17, 18, 29, 43이었는데 오래간만에 오류가 났네요. 네. 오류가 범위값을 벗어났어요. 사실 저는 요 숫자들을 다 지웠어요. 지웠는데 두 수가 나오는 바람에 뭐 속된 말로 폭망이죠, 폭망. 제가 가져간 번호가 뭐냐면 지금 용지를 다 찢어버렸구나. 기억을 해요. 왜냐면 몰빵을 갔거든요. 8, 11, 15, 20, 29, 45 이렇게 몰빵 갔어요. 결과 단무지입니다. 단무지. 하나만 걸리면 되니까 뭐 괜찮습니다. 많이 한 것도 아니고 뭐 10,000원 했으니까. 자, 이번 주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고, 이번 주 저는 다 없앤 수입니다. 네, 3번, 9번, 11번, 12번, 27번, 29번, 33, 35, 41, 44. 요 숫자들 여러분들께서는 약수로 두세요. 네, 저처럼 무식하게 그냥 다 휴지통에다 버리지 마시고, 네, 약수로 두고서 한번 차근차근히 한번 접근 한번 해보시면 나름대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네, 그렇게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좀 후딱후딱 가죠? 네, 제가 좀 늦어서 자료가 어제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올라오자마자 또 친구가 불러갖고 또 나와서 소주 한 잔 먹고 당구 한 게임 치고 올라오느라고 지금 오전 내내 지금 작업을 했어요. 네. 가급적이면 이제 일요일 점심 이전에 올려드리려고 그러는데 지금 좀 늦었는데 모르죠. 또 이제 언젠가는 한번 또 월요일 날 올리지. 사람 이름 장담 못하니까. 아, 지난주는 전반적으로 다 폭망입니다. 폭망. 이 필출편차수가 뭐 거의 한 2주, 3주 이상 나왔던 건데, 지난주는 좀 여러분들한테 좀 확률 높게 좀 <clears throat> 단무지 좀 안 되게 해드리려고 좀 어떻게 보면 좀 까부는 발언을 했는데, 에이, 그 점에 대해서는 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플러스볼 하나 나왔네요. 아, 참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난주에 저는 8번, 11번, 15번 여기 하나 가 있죠. 그 다음에 20번 들어갔고, 그 다음에 45번 몰빵 갔다고 29번, 45번 이 두 수를 잡고 갔는데, 야, 어떻게 43번이 나오냐. 아, 로또는 로또입니다. 네. 그나마 좀 10번대를 좀 많이 가져갔다는 거가 좀 지난주 당첨번호하고 비슷하게 흐름이 나왔다는 건데, 근데 그런 거 다 의미 없거든요. 6개를 맞히냐 못 맞히냐가 중요한 거지. 뭐 흐름에 근접했네 뭐 다 필요 없어요. 네. 맞추는 놈이 장땡입니다. 네. 아, 그래서 지난주 지지난주에 올렸던 편차수 내용을 원상태로 바꿨어요. 몇 수 더 늘려봐야 아, 좋은 거 없구나.
저는 또 웬만하면 좀 더 도움이 되고자 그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상태의 편차수 모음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밑에다가 이제 전에는 52의 기준 100% 출이었는데 뭐 사실 100%가 있다는 게 뭐 말이 안 되죠. 뭐. 그래서 99% 출로 바르고요. 지난주에 1회 무출로 잡았어요. 네, 무출로 잡았습니다. 대신에 가급적 이게 거의 두 수 이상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편차수 모음이구나. 네, 그렇게 판단을 한번 해주시고, 네, 필터링 작업을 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번 주에 나온 숫자들은 이렇습니다. 네, 1, 2번, 14, 15, 16, 22, 23, 24, 35, 36, 37, 39, 45번입니다. 네, 지난주에 30번대하고 40번대하고 멸이 됐는데 보너스볼로 40번대가 나왔지만 의미가 없고요. <clears throat> 이번 주는 여기서 어떻게 나와질지 아니면 나머지 숫자 안 보인 숫자에서 나와줄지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가 되는 회차입니다. 네, 지난주입니다. 네, 지난주인데 이게 좀 안타까워요. 네, 그냥 과감하게 적용을 했더니 29번 살리고서 나머지는 다 없애버렸거든요. 전목으로 붙어있던 건데 29, 그리고 40번 여기서 2만 놓고 이렇게 본 거고. 아, 근데 하나씩 하나씩 나왔다. 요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오네요. 그래서 이것도 흐름 타나? 글쎄, 참 호남말로 사투리로 거시기 합니다. 네. 자, 그럼 이번 주 수줄임 필터는 1필터는 22에서 41. 네. 2필터는 13, 30, 33, 36, 39. 네. 이거 0에서 2로 한 거는 대부분이 0에서 1이었는데 전에 한번 0에서 두 수가 나오는 바람에 필터의 확률값을 높인 거예요. 아니면 이걸 바꿔드릴까요? 다음에 수집 입력 0에서 1로 했다가 간혹 2출 있음 그렇게 바꿔드릴까요? 어떻게 할지. 네, 만약에 그런 게 좋으시다고 하신 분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그럼 그거 감안해서 제가 다음에 한번 이거 문구 바꾸는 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아, 뭐 이상으로 뭐 다 줄었는데요. 네, 날이 굉장히 추워집니다. 네, 오늘 저녁부터 또 날이 쌀쌀해진다고 하는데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 <clears throat> 옷 단단히 입으시고 덥다고 또 옷 웃어 벗어서 입으면 또 감기 걸리기 딱 좋으니까, 네, 그러지 마시고 마스크 항상 쓰셔서 감기 예방하시고, 네, 건강한 겨울 날 수 있도록, 네, 조금 조금씩 자기 자신을 지켜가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로또노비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937회, 네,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